俺を倒しに来た。面白い。来い雑魚ども、まとめて叩き潰してやる。
虎牢関を開け放つわけにはいきませんな。なれば敵陣へ飛び込むほかないかと。出過ぎたようだな。千両の輩に負けはせん。
この手に天をつかめずとも悪逆は手をけぬ。光線半径、全力で貴様を撃つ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負けたままではおれぬ。これでは終わらんぞ。
아우, 진짜 키 더럽게 뻥나네.
我ら孫悟の道を阻んだ罪、今日ここで償ってもらう。
진짜 내가 이 풀스판을 구해야 되나?
報告、敵の増援部隊が接近しているようです。次はお前か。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かたじけない。この助力、痛み入ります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
孫悟の字をもっても打ち破れんか。ここは一度引き、体勢を立て直さねば。ああ、俺と勝負だ。覚悟しろ。
나 분명히 지금 전서 쓴 거 맞지?
敵の増援部隊が接近しているよう です。
분명히 전설을 썼던 거 같은데 왜 이렇게 효과가 안 느껴지지?
敵将討ち取ったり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
なんて頼もしい方でしょう。私も
어이씨!
容赦せんぞ。
勇気づけられます。
분명히 난 전설을 쓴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뭐가 안 느껴지지?
雑魚が懲りずに群がり来る。
어야.
いくら来ようが俺の敵ではない。
오야.
ほう、やるな。
무섭다. 그러지 말자.
だが俺の方が上よ。見ていろ。
어우, 야, 뒤에 뭐야?
敵将討ち取ったり。貴様らこそこの乱世の本家ならば、この曹孟徳が討ち滅ぼすまでよ。チッ、雑魚が増えた。次はお前か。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
아니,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문을 안 열어줘? 뭐 어쨌거나 지금 앞에 공성 다 됐지? 아니, 그럼 나 잠깐 갔다 와도 되지. 어이, 오 편의 장점은 어쨌거나 거점에서 계속해서 이제 회복 아이템이 나온다는 거죠. 사실 이런 거를 계속해서 이제 챙겨가는 쫄아가는 플레이를 하면 의외로 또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한데, 보통 그냥 쭉 밀고 나가려다가 죽는 게 많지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さすがですな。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。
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해. 그냥 이 정도면 됐어요. 나 이대로 그냥 갈 거야. <laughs> 그냥 안 죽을 정도로만 피가 있으면 돼. 근데 나 분명히 지금 전서 한 두 번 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전서를 썼다는 느낌이 없지?
ただ一人で私と対するか。だが何をなすつもりだ。
아니, 유장도 쓰는 게 저 일제 사격인데 조조한테 진짜 낙석 실화냐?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야, 여기까지 닿네.
ここが勝負どころだな。いざ突撃いたそうぞ。
敵将
하여튼간에 저 이마다 이러면서 달라드는 거 제일 짜증나. <laughs>
わしの野望を何度も邪魔しよって。お前たちはわしの手 で切り 刻んでく れるわ。
아이 뭐야, 동탁 언제 저기까지 갔냐?
雑魚のくせになかなかしぶといな。次はお前か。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俺の援護に来たか。余計なことだ。障りな。俺は負けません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だれい、虫けらのくせに忌々しい。このままでは済まさんぞ。見ておれよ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報告。敵の増援部隊が接近しているようです。目障りな。
なんて頼もしい方でしょう。私も勇気づけられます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자, 이만큼이나 전이 올려줬으면 이제 됐겠지.
お見事な戦ぶり。
나 간다잉.
我らは奮起し、勝利へ と邁進せ ん。
이거 왠지 내 적토마가 아닌 것 같은데 상관없겠지. 자, 이파님 어서오세요. 아이씨.
目障りな。
야, 이게 안 죽어?
敵将討ち取ったり。
그래, 이거 안 죽으면, 이게 안 죽으면 말이 안 되지. 아이.
報告。敵の増援部隊が接近しているようです。
さあ俺と勝負だ。覚悟しろ。
何度来ようが同じことよ。俺が残らず叩き潰してやる。目障りな。
さすがですな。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。
아니, 왜 이렇게 애들 다 이쪽으로 몰렸어? 빨리 진군을 못해서 그런가?
ええ、うっとうしい奴らめ。
아니, 의도치 않게 지금 자꾸 그 니가와 플레이가 돼버렸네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어? 하나 잡으면 또 오고 하나 잡으면 또 오고. 아니, 저 중앙에 샌 놈은 또 누구야 저거? 누구야 넌?
次はお前か。
아니, 내가 왔더니 또 죽었어.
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。
아니, 그것이 그의 유언이었습니다.
行くぞ。
아니, 그래도 이 친구들 나름대로 이제 전투력이 좀 생겼구만.
落ちろ、 お前も。するな。
어, 전서다. 왠지 조조로 먹어서는 별로 기쁘지 않은 전서다. 아, 그래, 여기서 원소 그냥 조조로 갈까? 제한 시간이 있는데. 뒤에 거는 어차피 아군이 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줄 거야. 전의가 그렇게 낮지가 않아.
わしが確かめてくれる。 拠点の守りを 固め る。
여기서 내가 그냥 바로 원소를 조조 봐도 될 것 같은데.
さえ残っていれば負けることはない。
도전! 간다!
何、ここで敵襲だと。どれこそな真似よ。
아유, 원소가 좀 말해서 내려주셔야 되는데. 이 기병들이 진짜 온몸을 바쳐서 원소를 지킨다.
容赦せんぞ。
아, 비켜봐! 아니, 나 구석에서 왜 이래? 나 이런 취미 없어!
敵将討ち取ったり。今のは事調べである。次こそ私の寧賊の本気を見せてやろう。
여기서 나 나가면 여기 화타고 있잖아. 그러면 안 죽지. 화타고 먹고 이대로 그냥 그 장각 노리고 전공 하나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가서 이제 아군 구하면 되잖아. 장각이 무쌍나면 한 방에 죽어줘야 되는데. 응, 장각 컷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응, 너 장각 없어졌으니까 너 퇴각.
天狗は必ずや汝らを裁くであろう。
아이, 퇴각해야 되는데 저거 왜 또 날 끝까지 한 대를 치네. 아, 씨. 아이, 썩을 놈.
鳥とは貧富の言うか丈夫の言うか、わしが確か
아, 비켜 임마. 나 아군한테 갈 거야. 이거 해결했으면 이제 뭐 나에게 남아있는 거는 그 아군 패주 업계만 하면 되는 거니까. 저쪽은 알아서 지금 잘 잡고 있고, 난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 라인만 쳐주면 될 것 같은데. 오른쪽이 지금 진공왕후 왕해인 것 같거든? 저쪽이 분명히 전투력이 좀 더 약할 거란 말이야. 어, 이때는 낙석이 있으면 괜찮은데.
私の知略に勝てると思う。
야, 불사신 황주. 진짜 안 죽는다.
さすがですな。
<laughs> 야, 이게 왜 일섬이 하나가 안 터지냐?
将兵らの士 気も高まりまし ょう。
어, 여기서 낙석이? 돌 굴러가요! 야, 낙석 성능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눈물이 다 나려고 한다. 아니, 우리 코에이가 어떻게 이 조조님에게 이딴 걸 줄 수가 있지? 이게 정말 항상 그 윗바던 그 코에이가 맞나? 가슴이 그 쪼그라진다. 하여튼
敵将討ち取ったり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다 잡았지? 더 없지?
敵将討ち取ったり。
こいつは豪快だ。俺もこうしちゃおれませんな。
좋아, 아무 문제 없어. 여기도 누가 문제야? 어떤 놈이 문제야? 이전.
これ以上勝手な真似はさせん。あやつを狙え。即刻打ち果たすのだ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
야, 조조로 하니까 전설 왜 이렇게 자꾸 나오냐? 이게 말이 돼? 아니, 조조가 전설을 어디다 쓰려고, 어디다 쓰라고 진짜. 미안하다, 이거 보여주려고 삼백 명 잡았다. 조조님 그 전서 수준 실화냐? 응? 가슴이 웅장해진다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なんて頼 もしい方でし ょう。
야, 빨리 거점 먹어. 빨리 거점 점령해.
私も勇気づけられます。
회복 아이템 먹고 가게.
この拠点はわしが制圧した。お見事な戦ぶり。我らも勝利へと邁進せん。
<laughs> 전서 왜 이렇게 잘 나와? 야, 진짜 이 사람 약 올리냐?
行くぞ。もちろんお前もだ。もたもたするな。
아니, 원래 전설라는 게 이렇게 자주 나오는 물건이었습니까? 난 아닌 것 같은데. 아니잖아, 솔직히. 아니, 아무리 전서 대라고 해도 그렇지, 그런 식으로 따지면 하오연호라 할 때는 왜 그렇게 안 나왔는데. <laughs> 아니, 하오연 같은 진짜 그 슬픈 캐릭터한테나 그 전서 좀 잘 나오지. 걔도 전서대인데 심지어 걔도 개서 없네? 조조도 개서 없네? 아, 이제 보니까 오 편은 진짜 그 조씨네 가문들 다 그 개떡 같네 진짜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자식이 말이야.
이 정도까지 왔으면 뭐 더 이상 그 볼 거 없지. 아군이 절대 죽진 않겠고.
自らの武におごったか。たった一人で戦を左右できると思うなよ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저 오른쪽 끝에 저거 누구야 저거? 어? <laughs> 누구냐 넌? 아이 뭐 알아서 잡았네. 됐다. 아니 근데 좀 아군의 배치 상태가 이상한데. 여포하고 초소는 저기 저 비밀리에 지금 데이트하러 갔고, 차라리 이렇게 아군이 지금 여기 없을 때 지금 내가 전투를 하면 뭐 아군이 이제 갑자기 죽는 상황은 안 나오려나?
これ以上は許さんぞ。我らが威信にかけて貴様を葬らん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자, 이제 즐거운 시간 가자!
諸侯の力、今こそ一つとする時ぞ。進め。一斉に攻め立て、奴らを倒すのだ。
何度来ようが同じことよ。俺が残らず叩き潰してやる。貴様、調子に乗りよって八つ咲きにしてくれるわ。まだ竜をまとい戦場を切り進め。
容赦せんぞ。
これがお前の本性か。
오, 여기도 이렇게 돌이 이렇게 굴러가네? 야, 이 좋, 좋기는 좋은데 역시 이거가 그래도 이걸로는 좀 모자르지.
敵将討ち取 ったり。
さすが曹操。己 一人で大した戦果よ。
다들 조조한테 그 한마디씩은 하는구만.
すべてあの世で誇るがよい。
せんぞ。
拠点が落ちては補給もままならぬ。
빠바바바바바바바밤.
増援を送り防備を固めるのだ。
일단 가장 팽이 없는 손제리부터 자른다.
時代を切り開くのは若さではないのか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그리고 자연스럽게 도망간다. 내가 여기서 싸워야 할 이유 자체가 없어. 어차피 쟤는 날 따라와. 열심히 굴러서 도망간다. 이것은 후퇴가 아니다. 미래를 위한 진군이다. 간다!
皆、ここは一度下がろう。拠点で補給を、体 勢を立て直すのだ。
저기로 가면 화타고가 있어. 화타고가 있어. 좋았어. 다시 한번 싸워볼까? 역시 보급을 받아야지. 일단 저 옆으로 새는 놈부터 잡아야지.
やり たい放題やりやがったな。この俺がぶちのめしてくれる。
어? 나 여기 술 있는 거 보고 지금 무쌍나무 지른 거였는데 술 없어졌다. 어쩌지? 큰일 났는데.
無理をして疲弊することもあるまい。下がって友軍と一緒に進むのだ。
お前ら行くぞ。敵を残らず叩いてやれ。
아니 동탁님 여기 언제 계셨어요? 나 몰랐는데. 개판이다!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오편의 모습이기도 하지.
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。
돌 굴러가요!
敵将討ち取ったり。敵将討ち取ったり。
네가 거기 숨어서 무쌍나무를 쓰면 내가 눈치 못 챌 줄 알았냐? 다 보고 있다 이놈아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어? 니들이 하여튼간에 거기 숨어서 네가 몰래 쓰면 내가 못 볼 줄 알아?
前か。
다 보여, 다 보여.
そうそう。わしはお 前に何を。
자, 랄랑님 어서오세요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숨어있는 거 다 보여, 다 보여. 어?
そうそう。お前さえいなければこんな天下は。
敵将討ち取った り。
거기서 반격 쓰면 내가 못 볼 줄 알았냐?
倒れて
新しき天下は敵将討ち取 ったり。
아이, 조조는 호로관전 깰만 해요. 진짜로.
敵将討ち取ったり。
ふん。随分と群れをなしてきたが、物の数ではなかったな。
我が道を行く。誰にも邪魔はさせん。
조조 정도면 솔직히 그 평타 이 타의 속성이 붙으니까 나쁘진 않지. 평타 빼곤 믿을 게 없어서 그렇지.